그래서 제가 철수들을 대표해서 조사를 좀 해봤습니다.
네.
또 했어요?
이 사위들이 처가와 가까워지기 위해서.
<laughs> 조사 많이 하네.
예, 아, 저 조사 담당관이에요, 제가 보니까.
조사 많이.
시간이 많아?
예, 요새 인터넷 많이 뒤지고 있어요.
시간이 많나 봐.
예, 프리하고.
아, 이름이 일중이잖아. 그러니까.
예.
예.
일중.
계속 일만 해.
365일 일하는 족, 일중.
예.
네.
예. 3위부터 살펴보니까 처가와 가까워지기 위해서
네.
응.
예, 목소리가 커진 아내 편을 들어준다. 예. 장모 앞에서도 우리 아내 편 들어주는 거예요. 그럼 또 이제 좋아하시는 거죠.
그렇죠.
아하,
예.
<laughs>
아하.
좋아하신다고 장모님이?
그렇죠. 대접받고 사는구나, 뭐 이럴 수 있는 거죠.
좀 반대일 거라 생각했는데 좀 다르네요.
그래요? 오.
<laughs>
제 조사 결과 지금 못 믿으시는 거예요?
그 조사 맞아요?
아니, 그건 아니고.
예. 야 미디어에서 제가 발췌했거든요.
아니. <laughs>
예.
음,
<laughs> 예.
알겠습니다. 네, 3위가 그렇고.
자, 2위는 입맛에 안 맞는 음식도 맛있게 먹는다.
아, 그거 좋다.
음, 음,
이거는 좀 원하시죠, 그죠?
저 원해요, 원해요, 원해요.
예, 장모님 앞에서 막 이렇게 맛있게
음,
아우, 그럼 얼마나
음.
아니, 그러니까
먹어주는 거.
예뻐요.
맛없는 것도 맛있게 먹는다?
예, 예.
그거 쉽지 않은데.
<laughs>
그거 쉽지 않은데.
쉽지 않은데 이게 노력해야 돼요.
근데
굶고 가면 돼요.
네?
굶고 가면 돼요. <laughs>
제 남편도 참 잘하고 있는 게 남편이랑 이제 친정에 가면은 우리 어디 가서 외식할까? 아니요, 저는 어머님 집밥이 더 맛있어요. 이렇게 말을 하더라고요.
오,
점수 따는 거죠, 그럼.
네, 그러면은 엄마가 신나서 이제 또 반찬을.
근데 그것도 한두 번이에요.
그거 한두 번 피곤해.
밖에서 먹는 거 좋아할 수 있어요.
외식하기 나. 외식이 나요.
아, 그래요?
근데 엄마는 기분 좋죠.
아유, 그거 피곤하다.
너무 좋아하시죠.
어머님 요리가 맛있다고
근데 여기
예.
하면.
신혼이니까 노력을 하는 거겠지, 그만큼.
그치.
9년 만났는데 무슨 신혼입니까?
그치, 노력하는 거죠.
네?
9년을 만났는데.
9년을요?
예.
아니, 저희는 지금도 좋아요. 뜨거워요.
알겠어요.
그렇다고 쳐요.
자, 1위가 남아있어요.
신혼이야.
1위.
1위 뭘까요?
예, 가까워지기 위한 노력.
네, 1위. 1위.
음.
1위는 어색한 대화도 한다.
그렇지, 그렇겠지.
예, 이게 이제 가까워지기 위한 노력이에요.
아, 그것도 노력인 거구나.
실은 장모님과도 그렇지만 장인어른과도 실은 이렇게
음,
맞아, 중요해요.
단둘이 앉아있으면 제일 어려운 게 처가에 갔는데 제 아내는 본인 집에 왔다고 막 장모님하고 둘이서 막 이렇게 애들하고 같이 딴 방에 들어가 버려.
음.
예, 그럼 장인어른하고 이렇게 둘이 남잖아요. 그럼 진짜 초침 소리까지 들려요.